2022 2학기 중간고사 중앙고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알류산 열도 부근의 판의 경계와 화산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일단 판부터 체크할게요. 요거 북미판, 요거 대륙판이죠. 됐죠? 태평양판, 요거 해양판이죠. 밀도가 해양판이 크죠? 그죠? 판의 경계에서 해양판이 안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섭입이에요. 수렴 중에 섭입입니다. 됐죠? 지진, 천발부터 중발, 신발까지 다 있고요. 화산 있죠? 그죠? 괜찮죠? 괜찮을까요? 그다음에 여기 호상열도 나왔네? 그죠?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갑니다. 자, 맨틀대류 상승, 하강이죠? 수렴 섭입이니까 틀렸습니다. 알류산 열도, 옥상열도 맞죠? 맞고요. 됐죠? 판의 경계에서 북미판하고 태평양판 밀도가 누가 크냐고? 태평양판이 크죠. 해양판이 큰 거죠. 북아메리카판, 그죠? 요거와 대륙판이 태평양 해양판보다 크다? 작죠, 작죠, 그죠? 잘 보셔야죠. 대륙판이, 그죠? 여기 해양판보다 크다 그랬잖아. 작아야죠, 그죠? 틀렸네. 답은 니은만 되겠죠? 해양판이 더 큽니다. 이렇게 안으로 파고 들어간 거야. 되겠죠? 2022 2학기 중간고사 중앙고 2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